박근혜 정부에서 논의되어야 하고 반성해야 할 노동의 양극화 문제, 그리고 건국절 논란, 지진 대책, 세월호와 메르스 사태의 교훈을 망각한 안전불감증 등의 난제들을 어, 저도 묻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처음 올라와서 시간 조절을 못해가지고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중국 춘추시대 제나라 선왕이 맹자에게 물었습니다. 주나라 문왕은 사방 칠십 리에 이르는 동산을 가졌는데 백성들이 오히려 이를 작다고 하더라. 내 동산은 단지 사십 리밖에 되지 않는데도 백성들이 크다고 여긴다. 이유가 무엇인가? 백성들이 불평만 한다면서 억울함을 호소한 것입니다. 이에 맹자가 대답합니다. 주나라 문왕의 동산에는 백성들이 마음대로 들어와 나무도 베어내고 토끼나 꿩도 잡아갈 수 있습니다. 동산을 백성들과 함께 나눴으니 백성들이 작다고 여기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맹자가 이어서 말합니다. 신이 제 나라에 처음 들어와서 들으니 나라에 큰 금기사항이 있는데 관문한 사방 사십 리 되는 동산에서는 사슴을 죽이는 자를 살인죄와 동급으로 다스린다고 합니다. 이는 나라 안에 사십 리짜리 함정을 파놓고 백성들을 기다리는 것과 다름없으니 백성들이 크다고 여기, 여기는 것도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바로 여민동락, 백성들이 왕과 더불어 즐거움을 나누는 것을 정치의 이상으로 삼았던 맹자의 가르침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 사람이 한 얘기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천십육 년 우리 국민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꽃다운 청춘을 일제에 유린당한 아픔, 생때 같은 자식을 차디찬 바닷속에 담아두고 있는 슬픔, 하나뿐인 인생을 저임금과 빈곤에 저당 잡힌 두려움, 그 무엇 하나 국민이 안삼, 안심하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아픔과 슬픔과 두려움은 도대체 누구 때문입니까? 불순 세력이라 몰아붙이며 사심짜리 함정 파기에 몰두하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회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여민동
하시지 말라니까. 네, 박수는 꼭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병훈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대정부질문 네, 마지막입니다. 경기 용인갑 출신의 새누리당 이우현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